성대한 공연을 기대하게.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괴물들은 밤엔 위험하지만 낮이 되면 녹아버리죠. 그때를 노려 감염된 구조물을 불태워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쪽. 뭐니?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계속하세요. 예, 알아. 안 좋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거기에 건설하고 싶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을 더 채취해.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뭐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재미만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알았다.
조심하세요, 사령관님. 날이 저물어 가요. 감염체들이 곧 몰려나올 겁니다.
날 재미.
뭔 일 있어요?
항상 이렇게
완.
세상에.
다시 변치 않.
남편, 오늘은 함께 저그를 상대하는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간다. 좋아. 알았다. 간다.
해가 떨어졌군요. 날이 밝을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버텨내야 합니다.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그거 괜찮겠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막
안 좋은 일인가요?
칼날이 다시 한번 준비되었다.
아이씨고.
항상 이렇게 설득력.
저것들은 폭독충이라고 하는 녀석들이에요. 놈들은 산성액을 발사하고 죽을 때 폭발을 하죠.
동맹이 공격받 시작해라. 마음대로 해라.
말도 참.
네. 건설로봇.
날 재밌게 해줘. 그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세상에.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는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 이동시키면 좋을까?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근처에 은폐 병력이 있는 것 같아. 탐지가 필요해.
동맹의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도 참 당연하지.
후방 지원 대기 중.
우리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
그래.
후방 네.
날 참.
그럴 만한 업그레이드를 사용 가능하다.
건설로봇
지렁이 광물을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동맹이 기지를 잃게 생겼다.
예.
그거 괜찮겠네.
무엇을 원하십니까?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계속 안 좋은 일인가요?
그래서
밤이 거의 끝나갑니다. 낮이 되면 다시 안전하게 움직일 수 있을 거예요. 아직 감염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우리가 모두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실행합니다.
날 재밌게 해줘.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무사히 새벽을 맞이했군요. 감염을 막으려면 매일 낮 동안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먼저 이 좌표로 이동하시죠.
발사.
적이 공격을 시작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건설로봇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무엇? 명령 대기 중.
우리의 뛰어난 지성으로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네.
건설로봇 준비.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 위험에 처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기지를 잃게 생겼다.
정밀 타격 개시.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준비 완료. 최대 속력.
조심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우리의 뛰어난 지성 업그레이드를 완료해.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알겠습니다, 사령.
명령 대기 중. 즉각 실행합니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타격 진행. 발사.
출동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마음대로 해라.
지뢰 준비 완료. 잭, 잭.
출동 가능합니다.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그래서 그거 괜찮겠네요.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업그레이드를 동맹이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시스템 이상 무 통제 권한 확인.
정밀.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스캔 결과 감염이 절반 정도 제거된 것 같아요. 우린 할 수 있어요. 계속 싸우십시오, 사령관님. 우린 이 밤을 무사히 견뎌낼 겁니다.
용병을 구한다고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만 있다면요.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알겠습니다, 사령.
동맹이 기지를 잃게 생겼다.
타격 전투 명령 대기. 시키면 해야죠.
동맹이 기지를 잃게 생겼다.
좌표를 보내주십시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우리의 뛰어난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지원 요청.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지원 요청.
좌표를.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혀 감염충들을 조심하세요. 놈들은 우리 병력을 끌어당긴 다음 기절시켜 처치할 거예요. 우리 방벽 하나가 심각한 손상을 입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업그레이드를 사용 가능.
명령.
그거 괜찮겠네요.
베스핀 가스가 턱없이 부족해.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동맹이 기지를 잃게 생겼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감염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끝내버리시죠.
또 위험에 처해와 교전이 시작된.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자치령 함 즉시 출격 가능.
동맹이 공격받.
지원 요청.
예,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적들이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자치령 함선 이동.
할 수 있습니다, 사령관님. 해가 거의 다 떴습니다.
동맹의 지원군이 필요하다. 동맹이 기지를 공격하고
지금이다. 타격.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동맹의 기지를 공격하고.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대기 중입니다.
특공대 친구들은 이걸 갖고 두고두고 뭐라고 하겠지.